저희는 학생이 주최한 동아리로 손으로 만드는 실천 봉사반이라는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는데, 그거를 통해서 많이 힘든 아이들에게 도움을 주기도 하고 또 저희도 역시 봉사 시간을 받기도 해가지고 친구들이 즐기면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우선 제가 시작하게 됐는데 작년에 우연히 쿠키 만들기를 알게 되고 거기서 여러 가지 활동을 더 한다는 것을 알게 되어가지고 그런 활동을 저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과 함께 하고 싶어서 이 동아리를 만들게 되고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.
뭐가 제일 힘들었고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배냇저고리가
난 이게 픽셀이 제일 힘들어.
제일 힘들었다고요?
이거?
그러니까 눈 아프고 좀 반복되는 작업이다 보니까.
아,
눈도 침침하고 나이가 좀 들어서.
아, 나이가 들어서. <laughs>
그리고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코니도?
지금 하고 코니돌.
인형 만들기?
율동공원 앞에 산책하다가 사랑과 나눔 무슨 정기 후원 같은 거 있어서 저 우리 학교 동아리에서 하는 거라고 말해서 엄마가 일단 1년 후원 그거 신청하셔서 좀 반갑기도 하고 엄마 하셔서 좀 좋기도 하고 그랬어.
아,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뭐 신생아들이 태어나자마자 체온 때문에 그 죽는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고, 그리고 그런 모자뜨기나 아니면 배냇저고리 같은 걸로도 체온 상승으로 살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.
저희가 열심히 만든 티셔츠를 가지고 예쁘게 입어가지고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.
조금 힘들기도 하고 좀 실수도 해서 다시 처음 끊고 다시 할 때도 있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그냥 그거 갖고 좀 재밌게 놀고 장난감 하나 더 생겼다고 생각했으면 좋겠고 뜻이 의미가 담겨 있는 거니까 좋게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.
내년에 이런 반 만들어지면 한 번 더 할 거예요? 아, 진짜 약속하는 거예요?
진짜?
자, 약속.
나 안 할 건데.
해!
나 안 할 아니.
감사합니다. 내년 해야지.
네?
반 찾아갈 거야, 니나. 방송부 안에서 부를 거야.
저요?
니나 손으로 하는 거 실천반으로 오라고.
네. 네, 수고했어요.
친구들이 바느질도 하고 또 집중도 해야 되고 시간도 많이 걸려서 많이 힘들어했지만 마지막에 결과를 보고 그걸 보낼 때는 좋은 목적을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뿌듯해했는데, 그걸 학교에 알림으로써 많은 친구들이 더욱더 이 캠페인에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